저 오늘 메리들한테 보여줄 셀카 찍었습니다. 여기가 조명이 좋더라고요. 딱 이 각도가 잘 나오던데? 잠깐만, 여기서 찍어주실 수 있나요? 여기 조명이 이쁘죠? 좀 다르지 않나요? <laughs> 저희 오늘 첫방 했는데 다들 보셨을까요? <laughs> 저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요. 어떻게 했는지. 너무 긴장돼가지고. 아니, 들어갈 때는 아무 생각 없이 즐겁게 해. 그리고 라이브 잘하자. <laughs> 라는 생각으로 했습니다. 끝나자마자 엄마한테 카톡이 왔어요. 라이브 아주 큰 소리로 잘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1차 마음 놓였고 모니터를 제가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됐는지. 예쁘게 나오겠지.
무대하니까 또 즐거웠고 그리고 멤버들이 오랜만에 화면 속으로 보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
무사히 한 주를 끝낼 수 있도록 컨디션 관리와.
오늘이 시작이다. 오늘이 시작이다.
맞아.
스타트.
오랜만에 와서 진짜 떨리고 렌즈 꼈어.
장 카드 까놨어요. 렌즈 꼈나?
눈이 너무 아파.
너무 오랜만에 왔는데 어색해요.
맞아, 어색하고 그 잘 했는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첫 방인데 되게 정신없이 간 것 같아.
첫 방이니까.
응, 그럴 수 있지.
무대를 이렇게 잘 끝마치고 왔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하면서 점점 신나게 했는데 보시는 분들도 신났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작으로 내일부터 이제 더 더 화이팅 받아서 할 거니까 많이 지켜봐 주세요.
저희는 지금 뮤직뱅크에 와 있습니다. 저 오늘 입술 피어싱을 하고 싶어서 여기 했어요. 어떤가요? 좀 센 언니 같나요?
이거 맛있겠다. 원래 여기 거기에 있었는데 코코팜. 있다. 이거 말고 그 코코팜 알아. 막 그게 진짜 맛있는데 이 음료도 싹 바뀌었어요.
가죽 자켓을 입으니까 안 올라가져요, 손이. 그래서 있는 힘껏 올려줘야 돼요. 제가 최대한 몸을 써보겠습니다. 오늘 저 따라했죠, 머리?
제가 먼저 했어요.
제가 따라했어요.
제가 먼저 생머리 했어요. 근데 오늘 의상 컨셉에 생머리가 괜찮아.
와, 언니 진짜 어깨 어디까지 올라가요?
제가 과해가지고 의상이 조금 과하기 때문에.
우와. 언니가 더 힘들겠는데?
야, 우리 외웠어. 아까 엄청 열심히 했거든요. 땀나도록.
맞아. 땀나도록. 퇴근하고 우리.
맞아.
갑자기 영상 받아가지고.
야, 우리 이거 내일 해야 돼 이러면서. 그리고 제가 친히 그 좀 느린 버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동영상 보내주고.
그래서 그거 보고 했잖아.
그치? 좀 나았지?
더 좋아.
오랜만에 좀 그런 이런 춤을 이렇게 춰야 돼가지고 <laughs> 연습했어.
야, 나 이렇게 몸을 이렇게 움직여본 적 되게 오랜만이야.
야, 그냥 느낌 가는 대로 해. 나 잘 찍어봅시다. 여러분 올라오면 봐주세요. 근데 우리 그냥 쉬우니까.
아, 지금 저희 RODEO 안무 영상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올라가기 전에 잘 나온 것 같은데? 만족스럽네요. 지금까지 올라왔던 안무 영상 중에 제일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제 취향. <laughs> 이따 본방에서 만나요.
저는 이름표 차고 찍겠다고 가운데 섰는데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마지막으로 찍었는데 그게 웬걸 너무나 다들 이쁘게 나와가지고 그걸로 올렸습니다. 너무 이쁘게 나오지 않았어요? 잘하고 올게요.
파스텔 톤의 바비걸 의상입니다. 귀여운 포인트가 많죠? 곰돌이도 있고.
오늘 음중 음악의 중심이 되는 오늘은 좀 더 큐티한 무대를. <laughs> 왜요? 제가 큐티하다니까 웃기세요? 우리 멤버들이 잘 선사해줄 겁니다. 다시. 아, 원래 그래서 약속했던 거 있잖아요, 쏘기로.
쏠 수 있어! 이거 하려 했는데 안 줄여지는 것 같은데? 할 순 없죠, 이거.
아, 나 진짜 하는 줄 알고 기대했단 말이야.
아, 죄송합니다.
사진 찍어줘. 아까
제가 M 카운트다운 첫방 때 헤메코가 다 완전 마음에 들었거든요. 물론 매일매일 마음에 들지만 같이 케미타 이렇게 찍혀서 너무 좋습니다.
사진 찍은 거 있는데 이런 거 잘 나왔죠?
에이. 아직 어머, 어머, 이건 별로인 것 같고. 이런 것도 나왔습니다. 괜찮죠? 또 올리겠습니다.
정은이가 컴백 축하한다고 보내줬어요. 잘 마실게. 왜냐면 저도 컴백 때 보내줬거든요. 근데 저희 스태프분 수가 정은이 스태프분 수보다 2배가 많은 거예요. 근데 염치불구하고. 왜냐면 정은이가 또 주희랑 저희 친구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내줬어요.
고마워, 정은아!
오늘은 인기가요입니다. 저희 오늘 완전 뮤비 때 안 입었었던 착장으로 이렇게 수트를 입었습니다. 리허설 했을 때 멀리서 이렇게 딱 동선 이렇게 보는데 다 긴팔 긴바지 딱 입는데 멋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짜투리 시간이 좀 있어서 스태프분 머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머리를 원하세요?
아, 빠르죠. 귀엽게?
귀엽게? 한번 해볼게요.
근데 열이 켜져 있나요?
켜주신 거 아니에요? 이거 혹시 원효대사 해골물? 아, 근데 왜 대고 있어요?
아, 아까 켜놨어가지고.
이게 고데기는요, 식혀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고서 이렇게 잘 식혀줘야 된답니다. 이제 힙하게 물결을 넣어봤어요.
만족스럽습니다.
귀여워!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진짜, 진짜 웃기는 사람이야, 쌤, 진짜. 쌤, 진짜 웃겨.
메리들 저번에 라이브 했는데 다들 이제 멤버들이 제 파트, 랩 파트가 궁금하다고 했잖아요. 음방으로 다들 확인하셨나요? 저의 twerking? <laughs> 오랜만에 컴백인데 진짜 긴장도 많이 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무사히 그래도 예쁘게 밝게 <laughs> 행복하게 잘 끝낸 것 같아가지고 행복합니다. 남은 쇼챔도 기대해주세요.
오늘은 마지막 방송 하는 날입니다. 3년 8개월 만에 저희가 쇼챔에 왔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약간 여기서 보면 항상 괜찮은데 뭔가 집 가서 딱 막상 보내드리려고 하면 조금 왜 저렇게 찍었지?
저희도 아인이랑 저 언니랑 똑같은 거 시켰잖아요. 먹는 동안 너무 헤비한데? <laughs> 너무 헤비해.
양이
이거 언니가 고른 메뉴라 푸짐하다고.
맞아. 그리고 그 뜨거울 때 먹어야 더 맛있어.
렌즈가 나아졌어요.
어떻게 해서 나아졌어요?
새로 꼈어요. 진짜 꼈어요.
아, 그럴 수도.
다시 끼니까 좀 괜찮아졌어요.
예쁘네요.
둘, 셋. 캐쳐 에티켓. 안녕하세요, 모모랜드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Giddy up, giddy up. RODEO.
여러분, 저희 막방이 끝났어요. 끝났어요. 우리 크루가 늘었어요. 제가 항상 팬들 앞에서 말을 못했던 게 한 몇 년간 후회했거든요. 진짜? 부끄러워가지고. 용기 내서 말했어요. 고마워. 다들 응원 덕분에 정말 힘이 났던 막방이었습니다. 멤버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언제 오는 걸까?
Hurry, hurry.
표정 봐! 봤어요?
그거 같아. 진짜 일수 오늘 나한테 보내주는 잘 같아.
난 너무 예쁘게 찍는 것 같아. 그런 느낌이 아닌 것 같아.
그래, 그런 느낌 아니야.
그죠?
아, 이게 아니라고.
이건 거잖아.
응.
이거 너무 못생기게.
좋아요, 좋아요. 마음에 듭니다.
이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마음에 드신대요.
맞단께.
그럼
오늘은 막방 생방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후. 오. 오늘 이 렌즈를 처음 껴봤는데 되게 마음에 들어서 자주 낄 걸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부리부리모.
네? 내가지랑.
이거 이쁘게 잘 나와요. 다만 팔이 엄청 아플 뿐.
그러니까 먹방 끝났으니까 오늘은 맛난 걸 먹을 계획입니다. 너
뭐 먹을 거예요? 난 매운 거 먹고 싶어. 매운 거, 매운 거, 매운 거, 매운 거.
일단 <laughs> 좀 헤비하고 이런 걸 먹고 싶어서.
매운 거! 기름진 거!
기름진 거.
마라탕 같은 거.
약간 배가 막 너무 많이 이런 거.
맞아. 배야!
생방하러 갑니다.
이제 마지막 생방이 남았습니다. 여러분, 과연 첫 번째 사녹이 나올지 두 번째 사녹이 나올지. 전 두 번째가 더 마음에 들거든요. 두 번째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일주일 동안 메리들 볼 수 있어 너무너무
맞아.
너무 행복했어.
오늘 진짜
마지막까지. 3년 만에 힘을 얻었다. 아짜짜.
진짜.
너무 고마워,
메리들 진짜 본방까지 와주고 너무너무 고생했어요. 밥도 못 먹었다고
그러니까. 얼른 밥 먹어.
사녹하고도 쭉 기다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사랑해.
우리 얼른 또 바로 만나자.
또 만나자. 안녕.